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십일 점 육 업데이트 나왔습니다. 또 이제 제 구독자님 중에 훌륭하신 분들이 이제 몇몇 분들이 십일 점 육 업데이트 나왔다고 이제 그렇게 이제 댓글을 주셔가지고 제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업데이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본판에서 좀 봤죠? 일본판에서 이제, 아, 이거 해야 되는데, 화산의 위협. 자, 그래서 여기에 신레전드 스토리 사십오 장이 나왔죠. 고향의, 고향의 고양이. 아, 이거 나와, 또, 또 이성이 나왔다고 해요. 이성이. 어, 이성이 좀 나왔죠. 이성도 나왔고, 삼성도 나왔고, 뭐 사성도 나왔고. 이건, 이건 그냥 뭐 신레전드 스토리 추가된 거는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어, 하면 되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뭐 신규적이 또 나왔다고 합니다. 신규적이. 뭐 악마 늘보보, 뭐, 어, 초조수 오리쿠? 아무튼 뭐 그런 이제 새, 새로운 적도 나왔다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저번에 이제 일본판에서 그 신부 뽑기가 있었죠. 그 지금 일본판 하고 있는데, 그 크로노스가 이제 그 새로운 버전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게 일본판에서 이제 곧 확정 뽑기를 해요. 그 제가 그 확정 뽑기 나오면은 일본판에서 그 통조림 뽑기를 할 겁니다. 좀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그 리뷰한 거, 리뷰한 거, 여기, 여기 이제 열 번째 초파괴 대지 드래곤 엠퍼러스에서 열 번째 캐릭터가 나왔어요. 그 해왕, 아, 해룡, 해룡, 해룡. 아, 여기 이제 추가가 됐죠. 해룡이 열 번째 캐릭터로. 자, 여기 추가가 됐고, 자, 그리고 그 황소 고양이가 추가됐다고 하는데, 황소, 그 세뇌되는 황소 고양이. 아, 세뇌되는 황소 고양이. 그, 여기, 여긴, 여기 들어가는 건데. 아, 이, 이게 아니네. 그쵸. 요, 여기, 여기 들어가는 거죠. 아, 이게, 이게 추가된, 이게 추가된 것 같아, 이게. 황소. 자, 황소가 추가가 되었고, 그 다음에 뭐 초수 스테이지가, 아, 이거 초수 스테이지. 그건 좀 이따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벤트 뽑기도 또 좀 나올 거예요. 좀 지나면은 나올 거고. 자, 양콤보가 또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양콤보가. 어, 양콤보가 새로 나온 양콤보가 뭔지 좀 보겠습니다. 새로 나온 거. 아, 이거 체력 업소? 소짜리니까 뭐 그다지 뭐 없는 것보단 낫겠지만, 뭐 그렇게 이제 아주 깜짝 놀랄 만한 뭐 그런 양콤보는 아니네요. 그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적 출격 정보에 뭐 새로운 표시가 생겼다고 합니다. 적 출격 정보. 자, 그러면은, 어, 설상가상 한번 해볼까? 어, 이게 아닌가 보네. 출격 정보가, 출격 정보? 아, 이건 좀 이따가, 보상 획득 미획득? 아, 요거죠. 어, 오른, 왼쪽에 여기 보수 획득 완료 이렇게 나왔죠. 이게 획득이 안 됐으면은 획득 이제 미완료로 나올 거야. 빨간색으로. 일본판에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건 이제 획득. 아, 그러면 이제 깜빡 잊고 그 획득한 줄 알고 제가 한동안 그랬어요. 한동안 제가 그거 그 광란 귀요미 그걸 제가 획득한 걸로 까맣, 까맣게 잊-, 잊고 그냥 그 오랫동안 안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자, 기존에 클리어한 적 있는 걸 여-, 그러면 이제 여기서 편성을 꾹 누르면은 어, 이 스테이지는 전에 클리어 시 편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되게 오래전에 클리어했나 보네. 자, 금단의 신부 같은 거 딱, 딱 들어가서 편성을 오래 꾹 누르면은 어, 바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요. 바로. 어, 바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자, 요걸로 바로 클리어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한번 딱 누른 다음에 어, 그 옛날에는 어, 그 바로, 아, 한번 누르고 어, 이게 아닌가? 한번 살짝 누르면은 어, 그쵸. 한번 살짝 누른 다음에 전에 클리어의 편성을 이용하겠습니다. 그럼 오케이 누르고, 오케이 누르고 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바로 눌러버리, 아, 이거, 그럴 필요 없이 바로 눌러버리면은, 어, 그냥 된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자, 된다고 하고. 그러니까 이제 꼭 계속 이제 오-, 오래 누르시면 돼요. 자, 유저랭크 보상. 고양이 드링크 B 다섯 개. 리더십도 좋고, 좋아요. 자, C 다섯 개. 아, 좋아요. 나이스. 오, 레전! 야, 캐쳐 레전드레 다섯 개. 야, 이제 레전드레만 뽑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걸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화산의 위협. 화산의 두 개 큰 그림자. 아, 이거, 이거 초수가 나오는 스테이지죠, 초수. 아, 이거 초수가 나오는 스테이지래 가지고 초수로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초수로. 자, 일단 양콤보 이제 두 개 끼고, 그 다음에 울슈레는, 아, 울슈레는 흑탄양을 빼고 크로노스를 넣겠습니다. 크로노스. 그게 좀 안전하죠, 아무래도. 여기 지금 뭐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크로노스가 나을 것 같아요. 크로노스랑, 크로노스랑 이제 흑슬리랑 황수 넣고, 그 다음에 요거 초수, 어, 타장, 토용, 게시미 고양이, 배달 고양이. 자, 이렇게 넣고 한번 해, 아, 자, 자, 천사포 가져가면 안 되죠. 자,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좀 느려질 수 있으니까 스피더 끼고. 아니, 이게 초수, 초수가 업데이트 되면서, 그쵸. 아이고, 그 가져오길 잘했네. 그러니까 맵이 이렇게 막 움직이는 맵들, 화면이, 화면이 지금 이제 움직이죠. 좀, 어, 야, 야, 야. 어, 이게 새로 나온 도, 적이구나.
야, 이거 골치 아픈데? 저 뭘로 잡지? 일단, 일단 저기 캐슬리 뽑겠습니다. 캐슬리. 아, 이거 악마 나오네? 아, 이게 새로 주, 새롭게 이제 추가된 적이죠? 그러니까 악마 늘보보. 오, 얘 쟤 또 뭐야? 야, 이거 돈도 안 모이고. 야, 오지마. 어, 얘 독소네? 얘 완전 반칙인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지금 돈도 안 모이고 저 그리폰으로 날아가서 때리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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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쟤. 야, 이거 답이, 야, 안 돼, 안 돼. 아, 근데 계속 독을 쏘는 건 아니네? 어, 이거 세팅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야, 이거 양콤보 문제가 아니라, 야, 이거 어려운데? 근데 계속, 아, 일단 그러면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하데스, 하데스. 일단 그, 어, 독, 독 데미지 무효가 있죠? 아, 하데스를 넣고, 하데스를 넣고, 그 다음에 이 검은 적이 나오니까 검은 적. 그리폰을 좀 가져갔습니다. 그리폰. 자, 그리폰을 가져가고, 야, 이거 좀, 어, 에이리언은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얘, 얘는 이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에이리언 안 나오니까 얘도 필요 없을 것 같죠? 필요 없을 것 같고, 캉캉이를 가져갔습니다. 캉캉이. 캉캉이 가져가고, 얘는 필요한가? 떠있는 적, 떠있는 적은 못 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악마가 문제인데, 악마. 검은 적하고 악마. 야, 그 악마를 모르, 사토루?
야, 악마를 뭘로 잡아야 되나? 악마와 검은적, 어, 이 괜찮네. 악마와 검은적의 초데미지. 아, 얘를 넣고 게시미 고양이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얘 빼겠습니다. 얘 빼고, 얘 빼고, 강, 저기 강시 넣겠습니다. 강시 요렇게. 얘 좀 어렵네. 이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자, 두 개의 큰 그림자. 자, 진검승부입니다. 진, 진검승부. 얘 알에스 지금 지-, 얘가 제가 지금 알에스를 알에스를 실전 투입한 게 지금, 어, 처음 같은데? 얘가 열판 무효가 있고 초댐에다가, 아, 이제 뭐를 뽑아야 되나? 어? 잠깐만, 알에스 지금 못 때리잖아. 야, 야, 황소, 황소. 알에스 지금 늘보면 못 때리는 것 같은데? 야, 알에스 얘 뭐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공포의 제, 자, 그리폰 가겠습니다. 자, 그리-, 그리폰 가서, 아, 때리고, 자, 좋아요. 한번, 자, 그리폰, 야, 한 대 더 때려. 자, 그 다음에 크로노스, 크로노스. 아, 독을 계속 쏘는 게 아니네. 아, 괜히 쫄았네. 아, 진짜 알에스. 야, 알에스 넌 진짜 창고행이다, 넌. 어? 얘 지금, 어, 야, 잠깐만. 지금 파동, 아니, 파동이 아니라 열파, 아니. 독 쐈죠, 독? 야, 야, 하데스, 하데스. 야, 큰일인데, 이거? 어, 얘 지금 매주도 안 먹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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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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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폰, 그리폰. 자, 그리폰 가서, 그리폰 또 때려야 돼. 제발, 빨리, 빨리. 그리폰! 한 대 더. 그리폰, 제발. 아, 그리폰 사망?
저 지금 그 저거 검정, 검정 지금 초수가 지금 문제인데, 자, 그래도 지금 하데스 덕분에 밀리진 않고 있어요. 자, 알에스 다시 알에스. 자, 아, 야, 이거 알에스 이게 별로네 진짜. 아, 비주얼은 최강인데. 자, 알에스. 어, 어, 잠깐만. 뭐가 잡았지? 자, 황소 하나 더. 어, 나이스. <laughs> 알에스가, 알에스가 잡은 것 같지 않은데? 아무튼 뭐 희한하게 고양이, 자, 통조, 자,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요거를 클리어를 하시면은, 요거를, 요거를 클리어를 하시면은, 자, 르웨이 화산에서, 아, 요게 열려요. 요게. 아, 요, 여기까지만 열었었는데 여기 열립니다. 요거. 아, 근데 여기 뭐가 나오나? 아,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이거 했던 거, 이거 그냥 할까, 이거? 이거 그냥 해보겠습니다. 뭐가 나올지는 알 수가 없는데. 자, 스피더 끼고, 어, 도령도 끼고, 자, 해보겠습니다. 자, 열풍 산길인데, 아, 그니까 지금 이런, 이런 맵에서는 많이 느려져요. 느려서, 자, 자, 초수 나왔죠, 초수. 아, 부엉이. 자, 부엉이가 나왔고, 아, 좋아요. 어, 얘는 뭘로 잡지? 일단 크로스 뽑겠습니다. 크로스. 자, 크로스 뽑고, 야, 이거 에이리언이 막 나오네. 자, 하데스. 어, 야, 또 독소잖아. 야, 하데스 갖고 오길 잘했네. 자, 야, 그리폰, 그리폰. 자, 그리폰 날라가. 아, 좋아요. 야, 한 대 더. 그리폰. 야, 아레스, 아레스. 자, 아레스도 가고. 캐슬리, 캐슬리도 가고. 야, 황수, 황수. 아, 나이스. 야, 저 되게. 근데 지금 아마 제 생각에 검은 적에 강한 그 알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쵸? 검은 적에 강한 알. 아까 보니까 그 알이 두 개가 또 나왔어요, 새로. 아마 검은 적에 관련된 알이 아닐까라는 제가 그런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야, 야, 멈춰줄게. 자, nice, nice. Nice. 자, 요렇게 해서 자, 클리어가 됐고, 녹수석 하나? 에이, 딸랑 하나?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자, 그래서 지금 나온 이벤트 스테이지는 다 클리어가 됐고, 그리고 요, 요걸 좀 보셔야 돼요. 미션. 미션에서 요거 지금, 어, 이거 초수 토벌 스테이지 십오 회 처음을 클리어하면은 요것도 오래다날 엔 영영삼, 이십 회 하면 또 엔 영영사를 줘요. 아마 여기에서 그 검은 초수에 강한 이제 캐릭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자, 업데이트 꼭 하시고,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